안녕 감동이들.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삼. 받아올림이 있는 대분수의 덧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앞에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과 육분의 오 더하기 이와 삼분의 일. 자, 통분하겠습니다. 육으로 통분하세요. 그러면 얼마죠? 대답하세요. 육, 이와 육분의 이가 됩니다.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줍니다. 그러면 삼과 얼마예요? 육분의, 그렇죠, 칠이죠. 근데 육분의 칠이 어떻게 바뀌어요? 바뀔 수 있어야 됩니다. 삼 더하기 일, 육분의 칠이 되면서 처음이니까 쓸 거예요. 나중에는 안 씁니다. 그러면 삼 더하기 일과 육분의 일, 그래서 사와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미안합니다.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갈게요. 지워서 갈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삼과 구분의 칠 더하기 일과 십이분의 오. 자, 삼십육으로 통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삼십육, 이십팔이 되겠죠? 일과 십이분의 얼마? 십오가, 삼십육분의 얼마? 십오가 되겠죠? 음, 삼을 곱했으니까. 자, 그러면 삼 더하기 일, 그리고 분수는 분수끼리, 그러면 삼십육분의 십오, 그러면 사 더하기 얼마예요? 삼십육분의 얼마 나오죠? 이십팔하고 십으로 더하니까 얼마? 사십삼입니다. 그러면 얘가 대분수로 바꿔주면 일과 삼십육분의 얼마예요? 얼마? 대답 칠. 따라서 오와 삼십육분의 얼마다? 칠이 됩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십오 번. 어, 한글로 적는 거예요. 자, 방법 일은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자연수하고 분수가 따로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했습니다 라고 적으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가분수로 바꿔서 했잖아요. 그래서 가분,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했습니다. 어, 좋아요. 잘 적었으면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십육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이와 사분의 일과 그리고 삼과 삼분의 일을 이, 이 뜻이 뭐예요? 합한 길이는 이란 뜻입니다. 합해라. 덧셈을 뜻하죠? 그럼 바로 더해볼게요. 사분의 삼 더하기 삼과 삼분의 이. 자, 십이로 통분하겠습니다. 십이분의 구, 삼과 십이분의 얼마? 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요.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오 더하기 얼마예요? 십이분의 얼마? 십칠. 어, 잘 안 써지네요. 다시 한번 오 더하기 일과 십이분의 얼마? 오가 되겠죠? 따라서 육과 십이분의 오가 됩니다. 약분되는지 보고요. 안 되기 때문에 이걸로 적어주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십칠 번 더운 물 일과 팔분의 삼 리터에 찬물 일과 육분의 오 리터를 섞어서, 섞어서 섞는다. 손을 씻었습니다. 사용한 물은 모두 몇 리터일까요? 섞었다라는 건 뭐예요? 합했다. 그럼 덧셈을 얘기하는 거죠? 자, 식을 써주면 일과 팔분의 삼 더하기 일과 육분의 오. 자, 팔하고 육의 공통분모 뭘로 하겠다? 이십사. 많이 했던 거니까 어, 그대로 할게요. 일과 이십사분의 얼마죠? 얼마? 구. 대답해야 돼요. 이십사분의 얼마? 이십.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갈게요. 자, 그러면 이 더하기 이십사분의 얼마죠? 이십구니까 이 더하기 일과 이십사분의 오가 되면서 자, 삼과 이십사분의 오. 다음 문제부터는 식을 조금 더 줄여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죠? 이해 안 되면 학원에서 질문하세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학교에서 십팔 번 도서관을 거쳐, 거칠 거래요. 도서관. 학교에서, 자, 학교에서 도서관을 거쳐서 병원까지 가는 거리 거쳐서 갈 거니까 합해라, 합해라, 덧셈을 얘기하네요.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삼과 십분의 구 더하기 사와 사분의 일을 더해주겠습니다. 통분할게요. 이십으로 통분할게요. 그러면 열여덟이고요. 사와 이십분의 얼마죠? 오가 됩니다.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그렇죠. 분수끼리.
자, 그러면 칠과 지금 이게 이 자체가 이십삼이 돼요. 이십삼이 되면 우리 알아요. 뭐라고? 대분수 바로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일과 이십분의 얼마? 얼마? 삼. 그러면 팔과 이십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정답을 쓸 때는 몇 나온, 몇 다음에 나올 단위를 마저 써주면 됩니다. 좋아요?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우리 감동이들. 이걸로 끝.